안녕하세요. 글씨체 세 번째 자음, 미음, 비읍, 시옷, 이응, 히읗 들어가 보는데요. 미음과 비읍은 기본적으로 이제 가로획이 각도만 유지하게 써주시면 돼요. 세로획은 90도 각도고 둘 다 전체적으로 세로가 좀 약간 긴 느낌으로 써주시면 돼요. 그래서 중요한 건 가로획의 각도. 시옷 같은 경우는 일반 시옷에서 이 각도 글씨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약간 치우친 듯한 느낌으로 써주시면 되고요. 이응과 히읗은 똑같죠. 근데 이응에서 획이 두 개만 더하면 히읗이 되는데요. 중요한 건 이 두 번째 획이죠. 이 두 번째 획이 기본 각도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짧은 첫 번째 획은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건 본인이 선택해서 써주시고요. 두 번째 획이 각도를 유지해 주면서 시선을 잡아주셔야 기울어진 글씨체처럼 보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똑같이 두 번째 획이 기울어지게 써주시면 됩니다. 이 기울어짐이 중요한 이유가 패턴이기 때문에 패턴이 곧 글씨체입니다. 리을 같은 경우도 가로획이 많기 때문에 각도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